안녕하세요. 다루하루티비입니다. 오늘은 대학교 교직원이라면 알아야 할 법률 지식 삼 탄으로 교육기본법과 고등교육법, 그리고 고등교육법 시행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을 하다 보면 학교 규정에 따라 업무를 처리하곤 하는데, 학교에서 만든 학칙과 규정은 바로 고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시행령을 상위법으로 하여 만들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대학교 교직원이라면 반드시 고등교육법에 대해서 파악을 해서 입사 초기에는 미시적인 측면, 즉 나무를 보는 연습을 하다가 조금씩 연차가 쌓여나가면 거시적인 측면, 즉 숲을 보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편에서 알아볼 법령은 교육기본법과 고등교육법입니다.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을 한다는 것은 거시적인 측면에서 보았을 때 우리나라 교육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파악을 할 필요가 있는데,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방법은 우리나라의 교육 관련 법령인 교육기본법과 고등교육법, 그리고 고등교육법 시행령을 보는 것입니다. 특히 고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시행령의 경우 교육부나 국회의원실에서 법 제정, 개정을 위한 의견을 묻는 공문이 자주 오고, 법령이 제정, 개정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법령에 따라 학교 학칙과 규정에도 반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 다루는 법령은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을 하는 동안 계속해서 확인하게 될 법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볼 법령은 교육기본법입니다. 사실 이 교육기본법은 솔직히 자주 보게 되는 법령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만 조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조 목적. 이 법은 교육에 관한 국민의 권리, 의무 및 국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을 정하고 교육제도와 그 운영에 관한 기본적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교육이념. 교육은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모든 국민으로 하여금 인격을 도야하고 자주적 생활능력과 민주시민으로서 필요한 자질을 갖추게 함으로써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민주국가의 발전과 인류 공영의 이상을 실현하는 데에 이바지하게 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삼 조 학습권. 모든 국민은 평생에 걸쳐 학습하고 능력과 적성에 따라 교육받을 권리를 가진다. 저는 이 삼 조 학습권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오는 교육 관련 법 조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제이십구 조 국제교육까지 나와 있는데, 이 영상이 끝나면 한번 법제처에 들어가셔서 교육기본법을 한번 쭉 봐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교육기본법에서는 우리나라의 교육에 관한 헌법이라고 할 정도로 교육의 뼈대 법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등교육법입니다. 공무원 시험 과목을 보면 직렬에 따라 시험을 보는 과목이 다릅니다. 일반 행정직은 행정법, 세무직은 세법, 회계학, 관세직은 관세법, 검찰사무직은 형법, 형사소송법 등 직렬에 따른 법령을 공부하게 됩니다. 대학교 교직원도 업무에 따라 파악을 해야 하는 법령이 있으니 그건 바로 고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시행령입니다. 현재 고등교육법은 총 육십사 개 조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등교육법은 대학교 고등교육기관의 목적, 설립, 구성, 운영 등에 대한 내용을 법령으로 제정한 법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교직원으로 맡은 업무에 대한 내용도 법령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고등교육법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만한 몇 가지 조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삼 조에서는 우리나라에 있는 대학교의 종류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국가가 설립 경영하거나 국가가 국립대학 법인으로 설립하는 국립학교, 지방자치단체가 설립 경영하는 공립학교, 그리고 학교 법인이 설립 경영하는 사립학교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다루하루티비에서 우리가 준비하는 대학교 교직원 정규직 취업은 여기서 사립학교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십일 조를 보면 학교가 등록금을 책정하기 위하여 어떠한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등록금을 학생들로 하여금 어떠한 결제수단을 이용하여 납부를 하게 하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제십사 조와 제십오 조를 보면 대학교 교직원을 어떻게 구분하고 교직원은 어떠한 일들을 해야 하는지도 법령에 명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십오 조 삼 항을 읽어보면 행정직원 등 직원은 학교의 행정사무와 그 밖의 사무를 담당한다. 제십오 조 사 항 조교는 교육, 연구 및 학사에 관한 사무를 보조한다라고 조교의 역할도 법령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십삼 조 사 휴학 등 학사 업무와 관련된 내용도 있고, 제삼십사 조, 제삼십사 조의 오를 보면 대학이 입학 전형을 어떻게 꾸려야 하는지도 법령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삼십오 조에서는 대학이 학생들에게 졸업장을 수여하는 기준도 나와 있습니다. 이 밖에도 대학교 행정 관련 다양한 내용들이 고등교육법에 명시가 되어 있기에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을 하시면서 고등교육법을 모른다는 것은 나의 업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고등교육법 시행령입니다. 고등교육법 시행령은 고등교육법 조문에 따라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대학교의 학칙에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야 하는지 세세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사 조 학칙, 법 제육 조에 따른 학교 규칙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일. 전공의 설치와 학생 정원. 이. 수업 연한, 재학 연한, 학기와 수업 일수 및 휴업일. 삼. 입학, 재, 편입학, 휴, 복학, 모집 단위 간 이동 또는 전과, 자퇴, 제적, 유급, 수료, 졸업 및 징계. 그리고 십칠 번 그 밖의 법령에서 정하는 사항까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시행령의 법령과 학교의 학칙 및 규정을 비교하시다 보면 학교의 학칙과 규정이 모두 이 법령에 따라 만들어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법령의 제정, 개정, 폐정이 생길 경우에는 법령에 따라 이에 따른 학교 내 학칙, 규정, 재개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교육부 블로그에 올라온 고등교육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 입법 예고 링크를 영상 설명란에 첨부해 놓겠습니다. 이 블로그 포스팅을 보시면서 내가 교직원으로 일을 하면 이런 내용의 공문을 받게 되겠구나라고 업무 경험을 미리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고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시행령은 대학교 교직원으로 일을 하실 때 꼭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법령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세법, 행정법 같이 내용이 방대하거나 어렵지 않기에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내시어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대학교 교직원 취업 준비를 위한 대학교 교직원 취업의 모든 것 전자책과 자소서 컨설팅을 판매 중에 있습니다. 물론 제 채널의 영상만으로도 취업 준비가 가능하지만 교직원 취업의 기초를 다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하여 제가 저만의 경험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여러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취업 준비 영상들과 매주 업데이트되는 대학교 교직원 위클리 채용 정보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